안녕. <laugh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엘리스 Here I am. 안녕하세요, 엘리스입니다.
와, 정말 점점 추워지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뭐죠? <laughs> 네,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희 혜성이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 3집 타이틀곡인 Summer Dream이란 곡이에요. 이제 점점 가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겉옷 챙겨 다니시면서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각자 자기소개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리스 막내 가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스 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스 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스 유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리스 벨라입니다.
와.
네, 저희 다음 무대에도 진짜 멋있는 가수분들이 기다리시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많이 즐기시다 가셨으면 좋겠고 저희 다음 곡 소개 부탁드려요.
네, 다음 곡은 저희 2집의 Pow Pow라는 타이틀곡입니다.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엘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 see trees of green, red roses too. I see them bloom for me and you.